하나 있으면 두 개로 써야 돼.
자, 오늘 마지막 문제 보도록 할게요. 자, 여러분이 봐야 하는 것이 아니라 여러분이 실제 보는 것을 인정하라 라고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만 보면은 쉽지 않네요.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Early in the term부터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요거는 이제 학기 초에요. 학기 초에 Our art professor 들어갔으니까 우리의 미술 과목 교수님은 projected를 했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이거 그거예요, 여러분들. 빔 프로젝터로 뭐뭐를 쏴서 보여주다, 이 정도로 보시면 됩니다. An image of a monk라고 되어 있죠. 그러니까 한 수도승이거든요. monk가. 한 수도승의 이미지를 빔 프로젝터로 쏴서 보여줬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근데 이 수도승의 이미지가 약간 어떤 이미지인지에 대한 설명이 조금 더 들어가거든요. 자, 그러면 이게 지금 해석이 어떻게 되냐면 his back to the viewer 있죠. 여기는 따로 묶어주셔야 돼요. 이렇게. 이렇게. 그리고 여기를 해석을 어떻게 해야 되냐면 보는 이를 등지고서 이렇게 보는 이를 등지고서 뭐 하고 있는, 다시 standing부터 묶을 거예요. 다시 standing부터 끝까지 묶으셔서 수도승에 대한 수식을 하시면 됩니다. 보는 이를 등지고 있다라는 말의 의미는 여기 있는 이 his가 수도승인데 수도승의 그림 속에서 등을 보이고 있다는 얘기인 거예요. 알겠죠? 자, 근데 이 수도승은 어디 어디에 서 있는 상태가 되고요. Shore, 해안가에 서 있는 상태가 되고요. Looking off into라고 되어 있잖아요. 그냥 뭐뭐를 바라보고 있는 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looking on off into라는 여기에 있는 이 ing는요. 그냥 앞에 있던 standing이랑 똑같이 쓰인 거예요. 어차피 수도승에 대한 계속 설명입니다. 이 수도승은 파란 바다를 바라보고 있고요. Enormous sky니까 거대한 하늘을 바라보고 있습니다. 뭐 특별한 건 없어요. 자, 이런 상태에서 the professor, 교수는 ask, 물어봤다가 되겠죠. 교수님은 물어봤다 the class, 수강생들에게라고 해석하시면 제일 좋긴 해요. What do you see? 여러분들은 무엇을 보나요? 이렇게 물어본 거죠.
되나요? Darkened, 어두운, 어두워진 정도가 되고요. Auditorium은 원래는 강당인데 강의실 정도로 할게요. 이 강의실은 was silent, 침묵의, 말이 없는 이란 뜻이죠. 조용했다는 얘기예요. 아무도 대답을 안 했다는 얘기죠. 자, 다음을 보면요. We look and look and thought and thought 이렇게 돼 있죠. 자, 한 번에 뭐 가죠. 우리는요, 보고 또 보고 생각하고 또 생각했습니다가 되겠죠. 됐죠, 여러분들? As hard as possible. 한 번에 또 하시면 좋죠. 가능한 열심히 말이죠. 정말 열심히 저희도 생각을 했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어이구, 단어가 좀 어려운데요. Unearth 보이시죠? 여러분, earth가 원래 지구잖아요. 근데 earth가 이 땅이란 뜻이 있거든요. 그래서 unearth가 그 땅을 파는 거가 돼서 발견하다가 돼요. 발견하기 위해서 이렇게 됩니다. Hidden meaning, 그냥 숨겨진 의미를요. But 그러나 came up with nothing. 여러분, come up with 아시죠? 떠올리다. Nothing까지 하셔서 아무것도 떠올리지 못했습니다. 그러니까 사실은 수도승이라는 스님이 바다랑 하늘을 보고 있는 게 다였거든요. 그러면 대답을 뭐라고 했으면 돼? 그냥 스님이 보여요 이러면 되잖아. 근데 교수님이 여러분들 뭐가 보여요 했을 때 뭔가 교수님이 원하는 대답이 있을 것 같으니까, 숨겨진 의미가 있을 것 같으니까 다들 말을 안 했던 것 뿐이야. 이해됐어요? 그러면서 다들 무슨 생각을 했겠어? We have missed죠. We must have missed죠. 이거 여러분들 조동사의 과거 표현인 거 기억나시죠? 뭐뭐를 놓쳤음에 틀림없었다. 이렇게 되겠죠? 아, 우리가 그 숨겨진 의미를 놓친 것 같은데 다들 이렇게 생각을 했다는 얘기죠. 됐나요? 여기서 한번 잘라주시고요. 단어는 좀 많이 어려워요. 이거 주석에 달려있는 격분이란 뜻이거든요. 분노. 그래서 여기 해석은 아주 극적인 격분과 함께 she answer, 교수님이죠. 교수님은 answer, 대답하셨다. Her own question. 자기가 한 질문에 대답을 본인이 하신 거예요. 답답하니까. 얘들아, 얘들아, 이것은 수도승이 그려진 그림이야 하고 그냥 승질을 확 내버린 거예요. 아무 대답 안 하니까 짜증나서.
이해됐어요, 여러분들? 자, 그랬더니 아직도 이게 여러분들 여기 체크하셔야 돼요. 제가 이런 거 얘기 몇 번 했죠. 직접 인용문 들어가는 거거든요. 이 교수님의 대사의 끝은 어디야? 여기까지라고 보시면 되는 거예요. 여기까지. 오케이? 교수님이 답답해서 그냥 얘기를 하는 거지. 얘들아, 이거 수도승이 그려진 그림이야. 그리고 수도승의 등이 우리를 향해 있어. 그냥 이렇게만 얘기하는 거예요. 됐습니까? He is standing near the shore. 수도승은 해안가 근처에 서 있어. 그냥 이렇게만 얘기를 하는 거야. 그리고 뭐뭐가 있단다. 파란 바다와 거대한 하늘이. 답답해서 이렇게 얘기를 한 거야. 이해됐어요? 와, Why didn't we see it? 우리는 왜 그것을 보지 못했을까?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예요. 이해하셨죠? 있는 대로도 보지 못하는 거에 대한 얘기죠. 이거 약간 여러분들하고 저하고도 가끔 이럴 때 있잖아요. 뭐 물어보는데 여러분이 아무 대답도 안 해. 그럼 선생님이 막 얘기해요. 그냥 있는 대로만 하면 되는데 왜 그것조차 안 하냐. 비슷한 상황이에요. 그쵸? 자, so as not to bias로 들어가는데 이거는 여러분들 약간 이거는 의역을 그냥 하셔야 되거든요. 통째로. 문법으로 접근하지 마세요. 우리에게 bias가 편견인 건 다 알잖아. 그치? 편견을 주지 않기 위해서 이렇게. 근데 이거 여러분들 우리 이미 아는 거긴 해요. In order to의 동의어가 뭐라고 외워? So as to라고 외우죠. 오케이? So as to 부정사가 우리가 아는 in order to 부정사죠. 그리고 bias는 지금은 동사로 쓴 거예요. 편견을 주다 이런 식으로. 그리고 not의 위치도 되게 조심해야 되는 거 아시죠? not to가 돼야 되니까. 뭔 말인지 이해하셨어요? 자, 그래서 요거가 지금 들어간 해석입니다. 그래서 우리에게 편견을 주지 않기 위해 she had posed거든요. 여기 과거 완료입니다, 여러분들. had posed고요. pose 제시하다거든요. 제시했던 것이다. 이 정도 해석하시면 돼요. pose는 제시 말고 제기로 할게요. 그 질문을 제기했던 것이다. Without 뭐 없이? Without revealing이 들어가 있죠. 드러내는 것 없이.
뭐뭐를 드러내는 것 없이. Artist, 그림의 작가를, 또는 title of the work, 그러니까 그 작품의 제목을. 그러니까 원래 그냥 작가랑 제목을 말 안 하고 질문을 사실 했던 것 뿐인 거야. 편견 같은 거 안 주려고. 근데 아무도 대답을 안 하니까 답답한 거지, 그냥. 그냥 수도승이 보여요. 수도승이 바다를 보고 있어요. 이 말이면 됐는데. In fact, 사실상 it, 그것은, 그 그림은 was 그냥 뭐뭐였다가 되겠죠. 뭐뭐였다. 이 사람의 그냥 여러분 by라는 단어에 의해서 말고 옆에라는 뜻 있던 거 기억나세요? 바다 옆에 있는 수도승이라는 그냥 그런 제목의 그냥 그림이었던 거예요. 뭐 그렇게 특별한 그림이 아니라. 이거 The Monk by the Sea, 이게 제목 이름이었던 것 뿐이에요. 그냥. 이해됐습니까? 바다 옆에 있는 수도승이라는 그냥 제목의 그림이었던 거예요. 특별한 게 아니라. 오늘의 결론이자 주제문은 이거예요. To better understand, 뭐뭐를 더 잘 이해하기 위해서 your world, 그냥 당신이 살아가는 세상을 그냥 더 잘 이해하고 싶다면 consciously, 의식적으로, 뒤에는 명령문 이어집니다. Acknowledge, 뭐뭐를 인정하세요. 바꿔 말하면 뭐냐면 뭐뭐를 인정해라를 바꿔 말하면 받아들여라라는 뜻이에요. 괜찮으세요? 뭐를? 요거를. What you actually see. 당신이 실제로 보는 것을. 오케이? Rather than 뒤에 거라기보다는 guess at, 뭐뭐에 대해 추측하기보다는 이렇게 되겠죠. 예전부터 정말 많이 말씀드렸던 문법. Rather than 뒤에는 뭐가 온다? 진짜 안 외우네, 이 녀석들. 이걸 몇 번을 얘기하는데 니네 한번 틀려야지 정신 차리겠구나. Rather than 뒤에 동사원형이랑 동사원형이랑 동명사 온다는 얘기 도대체 몇 번이야? 이거 진짜 안 해요? 아주 그냥 한번 틀려야 정신 차리지, 이놈 새끼들. 뭐를 생각하기보다는 이거를.
근데 여기를 이제 해석을 해야지. 뭐부터 외워야 돼? Be supposed to 동사 원형부터 외워야겠지. 뭐뭐 해야 한다. 1번 뭐뭐 하기로 되어 있다. 뭐뭐 할 예정이다. 이렇게죠. 지금은 첫 번째 걸로 하는 게 좀 더 좋아 보이거든요. 그럼 여기 해석 제가 해볼게요. 근데 이거 해석을 하려면 아까랑 똑같거든. You think를 묶을 줄 알아야 돼. 자기가. 요렇게. 여기를 먼저 묶을 줄 알아야 돼. 그래야 해석이 나와. 봐봐. 이렇게 하는 거야. 당신이 생각하기에. 괜찮아? 이게 you think야. 그 다음에 다시 you로 가야지. 당신이 생각하기에 당신이 봐야 하는 것. 이렇게 되는 거예요. 왜? Be supposed to가 뭐뭐 해야 한다라고 했잖아. 그러니까 이게 뭐겠어? 왠지 교수님이 기대하는 대답일 거 아니야. 이해됐습니까? 그렇게 하시면 될 것 같아요. 됐나요?
네.